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날이 좀 너무 더웠는데 이게 비가 오면 좀 시원해질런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덕경 64장입니다. 문장은 평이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뭐 그냥 해석만 해도 여러분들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64장, 도덕경 64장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기안이지 말입니다. 안은 편안한 안자죠. 이거는 안정된 것을 말입니다. 가만히 있는 것 이런 뜻입니다. 안정된 것은 이, 지, 진일지자죠. 이거는 이렇게 쉽게 가질 수 있다. 가만히 있는 걸 우리가 쉽게 이렇게 가질 수 있잖아요. 그죠? 잡을 수 있죠. 그리고 기, 이조, 이모. 이거는 조짐조자입니다. 어떤 조짐이 있다 할 때, 어떤 발생하기 전에 말입니다. 미는 부정사라고 그랬죠. 발생하기 전에 모해하기가 쉽다 말입니다. 의논하기가 쉽다 이 뜻입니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의논하기가 쉬운 것이다. 그리고 기취, 이건 취를 씁니다. 취. 예, 취약, 우리 취약하다, 약하다는 뜻이죠. 취약하다는 뜻입니다. 취약할 때 이 반, 이거 반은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물이 녹을 반자거든요. 이게 물이 녹는 걸 반하니까 이걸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흩어지기가 쉽다. 기미이산 말이죠. 미는 작다는 뜻입니다. 작은 것은 흩어지기가 쉽다. 이건 산은 흩어질 산자입니다. <clears throat> 위지어미유 말입니다. 미유라는 것은 익지 않는 것 이 말이죠. 익기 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발생하기 전 이런 뜻이죠. 이렇게 발생하기 전에 그것을 행하라 이 말입니다. 먼저 행하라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치지어 미난, 이 난은 어지러울 난자입니다. 이렇게 난잡해지기 전에 그것을 다스리라. 이건 부정사입니다. 그 다음에 하포지목, 이 포는 안을 포자거든요. 아니, 하포라는 것은 한 아름드리 이런 뜻입니다. 아름드리의 나무, 큰 나무를 이야기하죠. 큰 나무는 그 나무도 생어호말 말입니다. 호는 트럭이죠. 트럭 아주 작은 씨앗에서부터 생겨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구청지대도 그 말입니다. 이 구청이라는 큰 대도 그 말입니다. 대라는 것은 이 집 같은 걸 이야기합니다. 큰 그런 대도 기어누토, 흙을 쌓아서 일으킨다. 그 말입니다. 천리지행, 천리지, 천리를 가는 것 이런 뜻이니까 천리길도, 우리말로 하면 천리길도 시어 조카, 이 조카는 발 아래에서 시작된다 이런 뜻이니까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위자는 폐지 말입니다. 억지로 요 위는 억지로 할 위자거든요. 억지로 한다는 뜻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그것을 잃을 것이다. 해는 잃을 위자입니다. 집자는 억지로 내가 무언가를 잡으려는 것, 내가 고집 있는 뜻입니다. 내 주장만 내세우고 하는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그런 집자는 실지, 그것을 잃을 것이다. 이런 까닭에 성인은 무위로서, 무위를 하는 까닭에 말이죠. 그런 까닭에 무패, 이름이 없다. 또 무집함으로써, 고집을 내세우지 않음으로써 잃는 것이 없다. 무실. 민은, 이때 민은 이 백성이라는 뜻보다는 보통 중인, 막 그냥 여러 사람들, 일반 사람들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종사, 일을 행함에 있어서, 종은 딸 종자인데 일을 행한다는 뜻입니다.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항상 기성이 폐지. 요서 기는 거의 가깝다는 뜻입니다. 이 기자가 우리 몇 기라 하죠. 몇, 헤아릴 때 몇 하는 그 기하학 할 때 이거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건 다른 뜻으로는 가깝다, 거의 가깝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 여기서는 가깝다는 뜻으로 쓰여 있습니다. 거의 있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항상 거의 일을 이루었을 때, 거의 일을 이루었을 때 그것을 실패한다. 놓치고 만다. 그 패배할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일이 많죠. 사람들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항상 일이 거의 다 이루어졌을 때 꼭 실패하죠. 그래서 신종여시 처음처럼 신중이 끝까지 신중.
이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게 더 쉽죠, 그죠? 이거 신중할 신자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신중해서 처음처럼, 처음처럼 끝까지 신중해야 해. 그런즉 무패사, 실패하는 일이 없다. 시 이런 까닭에 성인은 욕불욕, 내가 하고자 하지 않음을 욕구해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꼭 하고자 하지 않음을 욕구하라. 그래서 불귀난득지화, 얻기 어려운 재화를 귀히 여기지 않는다. 이게 불욕, 내가 욕구하지 않은 바를 욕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난 다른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재화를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성인은 이런 뜻입니다. 학불학, 학불학. 배우지 않음을 배우고 말입니다. 이때 배운다는 것은, 이때 뒤에 배운다는 것은 내 주장을 가지고 배우는 겁니다. 내가 배운 것에서 빠져 있는 것, 이런 뜻입니다. 우리 첫 강의부터 제가 그 도가도 비상도 강의할 때부터 그 상도가 내가 주장하면 그것은 상도가 되지 않는다 하고, 끊임없이 노자, 지금까지 읽어온 노자의 정신이죠, 이게. 내가 배운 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배웠으면 버리라 했죠. 그러니까 위학일익 위도유손, 그죠? 배우지 않음을 배우고, 그러니까 내가 배운 대로 하지 않음을 배우고, 복 중인지 소가, 이 말. 소가는 이 가오 잘못 이런 뜻입니다. 이게 중인은 여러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사람들이 저지른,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른 것을 되돌릴 수 있다. 복은 이게 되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을 되돌리게 된다. 어떻게? 불학을 배움으로써. 이보 만물지자연, 만물이 스스로 그러하게 되는 것을 도움으로써, 이건 도울 도자입니다. 도움으로써 불감위, 감히 행하지 않는다. 감히 내가 억지로 행하지 않는다.
그 노자 사상의 어떤 그 중심적인 모습이 다 들어있죠. 하나의 음악 같죠. 하나의 시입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쭉 설명하겠습니다. 안정된 것은, 가만히 있는 것은 가지기가 쉽고, 또 일어나기 전에 모해하기가 쉽다. 그리고 시작하는 것은 흩어지기가 쉽고, 또 작은 것은 흩어지기가 쉽다. 그래서 일어나기 전에 그것을 행하고, 또 어렵기 전에, 일이 난잡하기 전에 그것을 다스려라. 한 아름드리의 나무도 아주 작은 씨앗에서부터 시작된다. 구청의 큰 대도 흙을 쌓아서 일으킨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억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억지로 행함을 하는 것은 그것은 실패하게 된다. 그리고 억지로 내 주장을 펴면은 그것은 잃게 된다. 그런 까닭에 성인은 무위를 하는 까닭에 무패, 실패하지 않고, 또 무집함으로써, 억지로 내 주장이 없음으로써 잃지 않는다. 그리고 사람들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항상 그 일이 다 이루어졌을 때 꼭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처럼 끝까지 신중해야 된다. 이거 신이라는 신으로 있습니다. 그런즉 신중함으로써 회사가 잘못된 일이 없어진다. 그러므로 성인은 욕하지 않는 바를 욕하고, 그렇게 하여 난덕지 얻지 못할 재화를 기여기지 아니한다. 그래서 내가 배워서 거기에 고집함을 없애는 것을 배워라. 그 뜻입니다. 이 문장은 그 주간에는 보면 교로 되어 있습니다. 이 학이 아니고 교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교, 밝힐 교자, 이 교로 되어 있습니다. 교, 불교 되어 있습니다. 이걸 해석해도 뭐 큰 문제 없죠. 가르치는 것도 내가 학생을 가르칠 때 내가 내 주장을 가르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학생 스스로 요청해서 오기를 바라지 내 주장을 주입식 교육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중인들의 가오가 잘못이 전부 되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물이 스스로 그걸 하게끔, 만물이 스스로 그렇게 하게끔 보조함으로써 불감위, 감히 무엇을 억지로 행하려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전체 문장은 다 해석이 되죠. 예, 제가 지난 시간부터 쭉 이렇게 뭐 조금 불교 강의를 조금 조금 내가 틈틈이 조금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불교 강의를 하는 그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금강경은 별도로 내가 한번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계획을 잡아서. 근데 뭐 지금 그런 시점이 아니니까. 우리가 조금 지울게요, 여기에. 지울게요. 스님들한테 가서 금강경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라고 제일 중요한 말이 뭡니까? 하면 아마 이 스님들 10중 8구는 이 이야기, 이 말, 이게 지금, 자, 적어볼게요. 이 말을 아마 이 문장은 우리 소명태자가 나누는 32분으로 나누는 중에서 10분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 10분 장엄정토분에 이 말이 실려 있습니다. 예, 지금 이하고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설명합니다. 응당, 무소주. 이 소주라는 것은 주는 이 주거하다, 머물다 이런 뜻입니다. 머무는 바가 없이, 그리고서 생기심, 그 마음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학불학이라 또 교불교라 해도 똑같은 말이에요. 이 말. 내가 주장하는 대로인 것입니다. 내가 머문다는 것은 내가 주장하는 대로인 것입니다. 내가 배우고 알고 있는 그대로인 것입니다. 내가 머무르는 바가 없이, 이 기심이라는 것은 불교 신자들 다 알겠지만 무상정등각이라 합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룬 겁니다. 인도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하는 말입니다. 그 마음을 일으킨다. 그게 불심을 일으킨다. 맛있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금강경에서는 이 말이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 어떤 내 아상, 인상 또는 중생상, 수자상을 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이 직자라든지 이 위자, 임자 다 지금 아상이고 또는 인상이고 그런 거죠. 그런 것을 가지면 다 있는다는 거예요. 불교에서 하는 말이나 거의 배반이 있습니다. 이게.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